기독교 성서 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 웃음소리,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All scripture is God breathed and useful for teaching, rebuking, correcting and training in righteousness. 하나님 웃음소리 구약전서 민수기 33장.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와 아론의 인도에 따라 그들의 군대와 함께 에집트 땅에서 나오던 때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 진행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 진행한 대로 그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들이 정월 15일에 라암셋에서 출발하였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에집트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손을 높이 들고 나왔더라. 이는 에집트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처음 난 것을 매장하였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의 신들에게도 심판을 내리셨기 때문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에서 출발하여 숙곳에 진쳤고 숙곳에서 출발하여 광야 끝 에담에 진쳤고 에담에서 출발하여 바알스본 앞 비하히롯으로 돌아가서 믹돌 앞에 진쳤고 하히롯에서 앞에서 출발하여 바다 가운데로 지나 광야에 이르고 에담 팽하로 3일 길쯤 들어가서 마라에 진쳤고 마라에서 출발하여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12과 종려 70그루가 있었으므로 거기 진쳤고 엘림에서 출발하여 홍해가에 진쳤고 홍해가에서 출발하여 신황해에 진쳤고 신황에서 출발하여 돕가에 진쳤고 돕가에서 출발하여 알루스에 진쳤고 알루스에서 출발하여 르비딤에 진쳤는데 거기는 백성의 마실 물이 없었더라. 르비딤에서 출발하여 시나이 황야에 진쳤고 시나이 황야에서 출발하여 기브롯 핫다와에 진쳤고 기브롯 핫다와에서 출발하여 하세롯에 진쳤고 하세롯에서 출발하여 림마에 진쳤고 림마에서 출발하여 림몬 베레스에 진쳤고 림몬 베레스에서 출발하여 림나에 진쳤고 림나에서 출발하여 릿사에 진쳤고 릿사에서 출발하여 그엘라다에 진쳤고 그엘라다에서 출발하여 세벨산에 진쳤고 세벨산에서 출발하여 하라다에 진쳤고 하라다에서 출발하여 막헬롯에 진쳤고 막헬롯에서 출발하여 다핫에 진쳤고 다핫에서 출발하여 데라에 진쳤고 데라에서 출발하여 밋가에 진쳤고 밋가에서 출발하여 하스모나에 진쳤고 하스모나에서 출발하여 모세롯에 진쳤고 모세롯에서 출발하여 브에아간에 진쳤고 브에아간에서 출발하여 호라깃갓에 진쳤고 호라깃갓에서 출발하여 욥바다에 진쳤고 욥바다에서 출발하여 아브로나에 진쳤고 아브로나에서 출발하여 에시온 게벨에 진쳤고 에시온 게벨에서 출발하여 신황야 곧 가데스에 진쳤고 가데스에서 출발하여 에돔 국경 호르산에 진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에집트 땅에서 나온 지 40년 5월 5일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으로 호르산에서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아론이 호르산에 죽던 때에 나이 123세였더라. 가나안 땅 남방에 거한 가나안 사람 아닷왕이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다함을 들었더라. 그들이 호르산을 떠나 살모나에 진쳤고 살모나에서 출발하여 부논에 진쳤고 부논에서 출발하여 오봇에 진쳤고 오봇에서 출발하여 모압 변경 이예아바림에 진쳤고 이임에서 출발하여 디본갓에 진쳤고 디본갓에서 출발하여 알몬 디블라다임에 진쳤고 알몬 디블라다임에서 출발하여 느보 아바람산에 진쳤고 아바람산에서 출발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 진쳤으니 요단과 모압 평지의 진이 벳여시못에서부터 아벨싯담에 미쳤더라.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 거민을 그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범하던 우상을 다 파멸하며 산당을 다 해파하고 그 땅을 취하여 거기 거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너희의 가족을 따라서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소유를 주고 적으면 적은 소유를 주되 각기 제비 뽑힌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열조 지파를 따라 소유 몫을 얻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 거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의 남겨둔 자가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 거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 또한 내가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했던 것을 너희에게 행할 때가 오리라 하시니라. 아멘.